국민의힘 친윤계가 다음 달 10일로 예정된 김건희 여사 특검 법안 국회 재표결을 앞두고 당내 이탈표 방지에 주력하고 있다. 정진석 대통령 비서실장이 최근 국회 근처를 찾아 국민의힘 의원 30여 명과 오찬을 하고 국민의힘 일각에서 재표결 때 집단 기권 투표를 하는 방안이 거론되는 것도 이런 차원이란 말이 나온다. 친한계는 한동훈 대표 가족이 온라인 당원 게시판에 윤석열 대통령 부부 비방글을 작성한 것 아니냐는 친윤계의 의혹 제기를 방어하는 데 집중하고 있다. 여권에서는 친윤계와 친한계가 대통령과 당대표 가족 리스크를 방어하느라 민생과 쇄신 동력이 약화하는 것 아니냐는 말이 나온다. 더불어민주당은 애초 28일 본회의 때 김 여사 특검 법안을 재표결에 붙이려다 내달 10일로 미뤘다. 최근 국민의힘 당원 게시판 논란으로 한 대표 측과 친윤계가 갈등을 빚자 특검 법안 가결에 필요한 국민의힘 이탈표를 최대한 끌어내기 위해 표결을 늦춘 것이란 분석이 나왔다. 한 대표는 27일 기자들의 관련 질문에 민주당 사정 때문에 국민의힘의 정치가 좌지우지되거나 영향을 받지 않는다고 했다. 한 대표의 이 발언을 두고 일부 친윤계 의원은 사석에서 한 대표가 특검 법안 부결 방침을 명시적으로 말하지 않은 게 이상하다고 했다. 친윤계의 한 대표 공격에 반발한 친한계 의원들이 김 여사 특검 법안 재표결 때 찬성표를 던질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는 주장이었다. 실제로 대통령실과 친윤계는 최근 특검 법안 재표결 때 이탈표 단속을 염두에 둔 듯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. 정진석 대통령 비서실장이 지난 25일 추경호 원내대표 등 국민의힘 의원 30여 명과 오찬 회동을 한 것이 대표적이다. 대통령실은 당정 화합을 다지는 자리라고 했지만 정 실장이 여의도까지 나와 대규모 식사 자리를 한 터라 특검 법안 재표결표 단속 성격도 있는 것 같다는 얘기다. 국민의힘 일각에서 국민의힘 의원 전원이 재표결 때 기권 투표를 하는 방안이 거론되는 것도 같은 맥락이란 말이 나온다. 이는 국민의힘 108명 전원이 재표결에 참여하되 기표소에 들어가지 않은 채 가부를 표기하지 않은 투표용지를 투표함에 넣는 식으로 기권하자는 주장이다. 다만 추 원내대표는 투표 방식과 관련해 의원들의 제안이 있으면 별도로 총의를 모아 결정할 일이라며 지금 구체적으로 논의하고 있지 않다고 했다. 이런 가운데 지난 7일 윤 대통령의 대국민 사과 기자회견 이후 국민의힘이 김 여사 리스크 해소를 위해 당론으로 정한 특별감찰관 추천은 이렇다 할 진전이 없는 상태다. 친한계는 이날도 당원 게시판 논란과 관련한 방어에 치중했다. 친한계 신지호 부총장은 유튜브에서 김건희 여사 고모라는 분이 페이스북에 한 대표 가족의 당원 게시판 의혹을 사실로 단정해버리면서 한 대표 집안에 대해 벼락 맞아 되질 집안이라는 표현을 쓴다며 대통령실 관계자가 사적인 통화에서 한 대표에 대한 욕설을 하고 김 여사 고모가 이런 식의 저주를 하는 것을 다 알고 있지만 우리는 문제 안 삼는다고 했다.
추 원내대표는 신 부총장의 이런 언급과 관련해 당직을 맡고 있는 사람은 언행에 좀 더 진중해야 한다고 했다. 신 부총장은 통화에서 의혹이 제기된 직후 침묵하니 왜 침묵하느냐는 비판이 쏟아져 이제 대응을 하는 것인데 그걸 또 비판하면 앞뒤가 맞지 않는다고 했다. 국민의힘에서는 당원 게시판 논란을 둘러싼 갈등이 내분으로 격화하는데 우려 목소리가 나오기 시작했다. 한기호 의원은 전날 밤 의원단체 채팅방에서 더 이상 논쟁하지 말고 끝내자. 단일 대우로 가자는 글을 올렸다. 이어 고동진 의원도 답답했다. 이러지 말자며 게시판이라는 장소는 당원이라면 누구도 어떤 이야기도 할 수 있는 장소라고 했다.